이게 안 되나? 어렵나? 앞에 야 안민우 어디 봐? 어, 야 어디가 있어? 뭐해? 네, 반대로 전환. 아, 패스 패스.
잘 돌아.
가훈아 누구 준 거냐? 야, 야, 넌 나오면서 받아.
안 되잖아. 아, 드리블 차는데 이거 또 주냐? 어디서 어디서 왔는데?
야, 조승호.
열어야 돼. 거기서 왜 글로 나가냐?
민지야 더 내려가. 민지야 더 내려가.
황빈아, 나가면 되잖아. 멘트가 붙어있는데 어떻게 왜 글로 줘?
아이고.
주의 살펴라.
얘는 몇 개만 넣었다?
아이고. 아.
야, 야. 몸 좀 있게 컨트롤하고 슛을 해. 잡고 생각하지 말고 주의. 몇 개째야?
잘 잡아놔.
하.
또해 또해 괜찮아. 어찌 민재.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걸려!
천천히 보고, 오케이, good, nice 패스. 보고, 크로스.
아유, 너무.
아,
야, 야, 야. 땅볼로 둬도 되겠다.
cutback 스타일로 갔어야지, cutback으로.
야, 야, 그리고 야, 비어, 야, 비었으면 빨리 가서 더 가까이 가서 패스하면 되잖아.
그 애들 그 축구를 재밌게 하려고 그래. 피곤하게. 야, 야, 너, 야, 강규야. 정신 차려라, 너도 좀 제발.
패스!
인우야, 돌파하라고.
민주야 민주야 너해. 나가 민주 나가. 민주야 줘 민주야 줘. 아니 민주야 벌려.
네.
때려! 아, 미안, 가온아.
야, 야. 아, 민호!
잘못 얘기했다.
아, 패스 정확하게 해!
가온아, 때리라고 했지만은 멀었어. 그러면 크로스로 하면 되잖아.
파이팅!
제이. 내려가 받아 받아 앞에 보고 잡아 앞에 보고 잡아 앞에 봐.
강규야, 볼이 여기 있는데 너 어디가 있냐?
오케이 일 대일 해. 아 괜히
돌아서, 헤이, 너가 해! 패스 줘!
줘! 바로 줘! 아 늦어! 오케이 나 또 해! 민재 같이 해!
헤이, 승현.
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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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자, 심폐.
따라가! 그렇지.
오케이, 우리 거. 야, 야, 조승우! 고개를 들고 가. 줄 수 있으면 줘. 아, 뭐 하나만 하냐, 저거는.
얘기를 해주라니까.
저기 확인해라. 다, 다. 주의, 주의 확인해라.
안으로 들어가라. 바깥으로 쏘으러 가야지. 승우가 너무 늦어.
붙여, 붙여.
공간 많잖아.
때려!
말 안 해주면 얘네 맨날 이렇게
왜냐면 시간이 아까우니까 야, 얘들아 괜찮아 해봐. 얼려 인우. 야! 야! 조승우! 잘라가야지 왜 이렇게 가? 야! 아, 너 때문에 그런 거야 지금 너. 야! 너 센터백 내려가. 김현서! 포드 올라와. 야, 김현서! 포드 올라오라고. 왜 아무도 안 쳐?
괜찮아.
야, 안민우! 너 걸어다닐 거야 자꾸?
잘하고 있으니 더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잘하고 있어.
아우나 침착하게 하라 그래. 몸 그래.
어, 가야 돼.
어, 잘 봤어, 잘 봤어.
야, 너 멘트가 여기 너 야, 야, 너 안에 있어?
어, 관계 여기.
이 새끼 무슨 정신 나간 짓거리 하고 있네.
민지야 내려가. 신경 쓰지 말고.
누가 뛰어.
너가 뛰어. 야, 쟤 주면 되잖아.
대현아 일로 오면 민지한테 맡겨.
줘.
민지한테 맡겨.
쟤 주라고. 쟤 주라고.
아, 빨리 줘, 빨리.
민지 나가. 민지야, 민지야. 가, 가다가, 가다가. 한 번에. 대현아 가자 붙어. 대현아 해. 왜?
사이잖아!
가온아.
민지야, 민지야, 민지야.
야, 미리 벌려라. 야! 야! 공 가고 있잖아. 벌리면 되잖아. 야! 됐어. 제 사이 넣어주면 되잖아.
민지야, 연결하는 거 좋은데 자신 그런 거 확실하게 해야 돼.
야, 올라가!
민재 대현 준비해. 민지 안으로 좁혀.
야, 몸 안 돌려, 강규?
민재가 빨리 돌려.
야, 확인 안 해?
뭘 어디 있어?
네, 이제 이제. 그렇지.
에이, 가온아 해. 너가 하고 가. 현수도 있고. 쭉. 오케이. 현서이도 있자.
야, 야.
아, 너 이 새끼가 진짜.
뭐야?
영호, 가인데 더 바짝 해줘야 돼.
야! 대가리 신경 이렇게 똑바로 친다 그래.
야, 야, 야. 붙이지 마. 민우야, 붙이지 말고 그냥 크로스로 올려.
집중해.
현서.
들어가! 주의 살쪄라.
야, 강규야, 네 멘트 여기 있잖아. 아, 땅을 보지 마. 네 멘트를 보라고.
지금 일로 안 오잖아.
아,
안으로 들어가 있어 지금. 저기 일로 안 오잖아.
강규야, 여기.
야! 이렇게 봐야 될 거 아니야.
라인 빨리 올려. 진혁, 현재.
어,
어, 다원아, 뭐하니?
이제 앞으로 잡아.
어.
아이.
어딘데, 너는 어디?
가, 현재 가.
오. 가져가려고.
어디 뭐 보조 공격인데?
야,
어, 어,
가, 화이팅.
너 나온다, 어떻게, 어.
잘하고 있어.
야, 말해라.
어디 갔어? 아,
진혁 들어가.
이거 들어, 너.
그렇지, 진혁 가, 진혁 가.
우리 모르겠어.
나가.
지금 이 경기 때.
그렇지.
우리 거. 야, 야. 아, 기존에 꺾어줘야지.
어,
한 번 더 왜 치냐?
어, 알았어. 연락할게.
아, 진짜 이것도 장난하나 또.
민준아, 민준아, 빨리 와.
야, 광규야.
볼 봐. 보잖아. 바닥 가, 바닥 가.
컨트롤.
그렇지, 잘 잡아놔. 그렇지, 앞에 보고 사이드로 해. 사이드로 하라고. 아,
아,
어떻게 현재 지지 마. Good. 바닥, 민준아.
네.
오케이.
크로스. 어, 좋아, 잘 봤어.
민준아, 너 왜 안 하냐고.
강민아!
왜 자꾸 해?
야, 수비가 이제 여기다 잡아놔? 어?
드리블 연습밖에 안 했잖아. 왜 안 해? 존나 넓은데 자신 있게 하라니까. 준비했더니.
자, 올려, 올려.
내려오지 마! 올라와! 진혁 올라와! 아, 가있자. 앞으로 가있자. 민자 내려와 내려와. 민자 내려가 있어.
민재, 민지가, 민지가 이거 가. 갔다 가. 갔다 가.
빨리 벌려.
왜?
나와. 아, 네.
아유.
오케이, good. 아이, 대, 진영.
가, 가. 야, 수홍이 거야, 수홍이 거야. 어, 어떻게
현재가, 현재.
오, 코너킥.
발 뻗지 말고 현재야 앞에 쓰라고.
아, 갖다 줘.
야, 올려, 올려. 진영아, 너무 많아. 이런 거 확실하게 그냥 걷어내야 된다니까.
야, 선빈아, 올려야 된다고.
그렇지. 민재 가. 아, 가면 돼. 가다가 가다 나와. 월.
아, 저걸 슈팅을 하고 있네.
키퍼.
야, 야.
키퍼. 민지 준비해. 민지 준비해. 어디로 올지 몰라. 돌아, 돌아. 한 번 확실하게, 진짜 확실하게. 그렇지. 왜?
빨리 열어.
민준!
빨리 벌리라고.
올려, 올려,
올려. 아!
몸
올려.
가자.
돌려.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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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봐. 못 따라오는데.
더 걷자, 더.
아이!
현재가, 현재가.
때려.
그렇지.
야!
가은아, 지금처럼 그냥 자신 있게 해. 이미 지쳤는데 뭘.
민주 이것도 또 내려가. 민주야 내려가.
찬!
그렇지. 좋아, 민재.
에이.
좋아! 안 돼!
민주 육 번 준비해. 민주 이거 나올 준비해.
갑자기 왜? 열어. 방금 빨리 튀어나가!
민주 그대로 와, 그대로 와, 그대로 와, 그대로 와.
아이.
야, 명 더 나와야지. 아, 현재. 그렇지. 됐어. 대현, 대현이 거. 에이.
야! 나와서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야, 수원. 하나 당겨. 진이가 타고 현재 나와. 진이가 대현아 올라와. 아, 대, 대현아 타, 대현아, 대현아. 넘어, 넘어가, 넘어, 넘어가. 야, 선배. 좋아, 일로. 올려, 바로 올려, 바로 올려. 대현아, 볼, 볼.
야, 강민찬. 야, 너 안 뛰어다닐 거야? 야, 너 말 안 해?
민재야 기다려, 민재야 기다려, 민재야 기다려.
어, 치고 와!
에이.
형.
없어. 아, 가, 빨리. 안민호 어딨어?
에이! 나와, 승호야!
민재야 나와, 민재야 나와.
또!
민재야 가운데, 민재야 가운데 뛰어.
오케이, good.
강원 한, 한 번에. 그렇지, 한 번 더.
끝까지 해야 돼. 강훈아, 끝까지 해야 돼. 패스 줘. 반대, 전환. 천천히.
현재야 준비해, 현재야 준비해.
야,
키퍼.
코너킥.
야, 야, 야. 좀 잔발 좀 써라. 아, 진짜. 주의 살펴, 주의 살펴.
민준아, 민준아, 벌리라니까. 벌려 있으라고. 가운데 쫓아가.
야, 우진!
제이. 이제 앞에 봐. 간다.
파울 내지 마.
간다, 안 가! 강아, 서 있어.
줘!
민재군, 민재군.
골대로 빨리 들어가.
현재야, 일단 쓰라고. 발 뻗지 말고.
야, 김현성. 선수가 해놓으면 되잖아.
민재야, 벌리지 마. 왜 벌려? 앞으로 해.
야, 성빈이랑 수홍이 아예 수혁이 좀 많이 받아야 돼.
진우야, 뒤에서 잡아. 빨리 벌려.
민재야 준비해. 민재야 와. 민재야 와.
가야 돼.
살려. 해, 줘, 해, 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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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기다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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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전화.
아!
아, 진짜.
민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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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가.
야!
강민찬 안 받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안으로. 아이, 패스를.
가온이 먼저 가야 돼.
내가 쉽게 쉽게 줘야 돼.
야, 안 와, 안 올라와? 안 올라와?
그렇지.
양 사이드에서.
민재야 벌려, 민재야 벌려, 이거 벌려. 좋아, 민재야 인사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강민찬! 너 안 받을 거야, 볼?
민준아, 원터치기 뭐야? 강아 가지마, 강아 가지마.
아, 다리를. 강민찬 어디 있어, 너 지금?
이제 가지마, 이제 가지마, 기다려, 기다려. 강아 준비.
차고, 야, 얼로 차고 나오라 그러자. 야, 안민우! 들어와, 야! 너 사이드 빠져.
야, 너 벽이야?
뛰어다녀라.
파이팅!
야, 조승호 올라와. 김현서 내려가. 빨리 뛰어내려가.
뛰어내려가!
야, 아, 너 그냥 집에 가라.
제이야, 넓게 차, 넓게.
어?
현재 좁혀. 내리지 말고 좁혀. 진영아 나와.
어? 어떠냐?
야! 또 컨트롤해?
축구를 한심하게 한다 진짜. 야, 너, 야, 너 정신 차리라고. 위에서 해. 쟤는 뭐 하는 애냐 지금.
때려, 올려, 올려, 돌아 올려. 이제.
아, 진짜 저거 우리 왜 저래?
해, 윤재 거기서 해.
공간!
에이, 덕구야, 해.
어, 어, 정신 차려. 아, 끝까지 다시 더, 더, 더.
잡아, 잡아. 이제.
야, 아, 니가 안 내려가? 너는? 안 쫓아 내려가죠?
너나!
줘!
해, 여기! 그래!
전화해, 안으로!
아, 슛 언제 하냐? 이씨. 나!
아, 해, 슛이다. 왼발. 한 번 더.
어? 아, 야, 야, 야! 빨리 잡아놓고 때려야 될 거 아니야! 야! 아, 뭐해!
아, 진짜 눌러야 되는데.
미친놈 같다.
응?
미친놈 같다, 진짜. 와, 돌아버리겠다. 어떻게 저런 경기력을 보이지? 민호야, 뛰어야 돼. 붙이면 안 돼. 아, 너무 뛰어.
아, 어디다 놓냐.
가운데 보고 차야지, 민호야.
나와, 나 여기 안 쏠게. 너 나와.